아빠 봐줘.
하나 이거 이렇게 요렇게.
아, 감사합니다.
그렇지.
됐.
여기 해나 해나.
<laughs> 에이, 감사합니다.
가자 신속 잡아.
<laughs>
뭐야?
별이 피하지 말고.
왜 이렇게 좋아해 얘?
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별이 가지마. 벌써 피하지 마. 뒤로 가, 뒤로 뒤로 뒤로. 별아 뒤로 뒤로.
해나야. 그렇지.
안녕하세요.
일로 와 별이. 별이 여기 서야지 별이.
그렇지.
별아.
김연아 한 번 더 할 거야? 김연아 한 번 더 해도 돼? 안 될 것 같은데. 일로 와. 아빠한테 와. 빨리 와. 너 한 번 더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 뭐 이렇게 부끄러워요 오늘?
김연아 선생님이 해준대?
그래. 해나의 손 할게.
빨리 와. 이제 딴 거 하자.
천천히 순서 지켜서 친구 가면 불러야 돼.
일로 와. 아빠한테 와. 옳지.
하나의 손 잘 잡아. 올라와. 여기 올라와 해나. 그렇지.
옳지. 옳지. 잘한다.
이어 점프.
옳지.
이렇게 온 다음에 여기 있는 계단도 올라갈 거예요. 예, 하나 더.
그렇지. 또 해.
그렇지. 이렇게 와서 우리 저쪽에 있는 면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씩 가져가 볼 거예요. 면 잡아봐, 하나. 이렇게 잡고 가져가. 그거 맞아요. 자기 자리에 있는 냄비에 면을 가져다 놓을 거야. 우리 이렇게 할 건데 잘할 수 있어요? 우리 선생님 도와준 해나도 박수.
네, 해야지. 박수. 잘했어.
애들 우리 순서는 면,
최고야. 최고야. 잘했어. 자, 요리사님 가주세요. 출발. 신나요, 요리사님. 하나야, 뭐 먹는다고? 짬뽕, 쟁반짜장, 차돌짬뽕, 짜장면, 볶음밥, 탕수육, 마파두부, 군만두. 아이고야, 맛있다. 알치. 하나 가자. 또 여기 일로와. 여기서 뽑아. 여기 가자. 뽑아. 면을 뽑아주세요.
이겨. 누가 이겼어?
우와, 엄청 많이 뽑았다. 엄청 길다. 넣어주세요. 또 넣어주세요. 옳지. 해나 최고 해줘. 최고. <laughs>